자, 요 정핵 하나가 난세포와 결합합니다. 난세포. 이게 진짜죠?
네.
정자와 난자죠? 난세포 대 N짜리죠? 만들어진 게 뭐가 되는 거야? 얘가 배가 됩니다. 배. 앞으로 아기가 될 배가 돼요. 배. 배라고 합니다. 배. 앞으로 어린아이가 될 게 배야. 어린 식물이죠. 어린 식물을 배라고 불러주고, 또 하나의 정핵이 있죠. 야, 나는 뭐하라고? 야, 너는 그러면 두 놈하고 해. 두 놈하고. 가운데 두 놈 있죠? 두 놈하고 해.
그렇게,
그래? 괜찮은데?
그렇게,
넘어가. 어, 극핵. 극핵이 몇 마리야? 두 마리죠?
두,
극핵 두 마리와 결합합니다. 몇 엔짜리 되는 거야?
삼 일.
그죠? 얘는 배를, 배한테 젖을 공급하는 삼 엔짜리 배젖이 됩니다.
음.
그럼 배와 배젖이 뭐냐? 배와 배젖이 뭐냐? 여기에 어린 식물이 들어있는 거예요. 이 어린 식물을 뭐라고 하냐면 얘를 배라고 해요. 배.
그 씨앗을 가능성이
그렇죠. 배한테 젖을 공급하는 게 배젖이에요. 배와 배젖으로 구성된 이게 뭐야? 이게 바로 씨입니다. 씨. 씨. 다른 말로 종자가 되는 거죠.
음.
다시 말해서 정핵 두 마리가 같이 뭘 만들고 있는 거야? 배와 배젖이 결합된 씨를 만들고 있는 거야. 이게 곧, 곧 앞으로 말할 씨가 돼요. 씨. 씨가 돼요. 그래서 배는 이 엔짜리고 배젖은 삼 엔짜리라는 거 알겠죠?
네.
근데 배젖은 영양만 공급하고 죽어요. 없어집니다. 결국 식물체는 이 엔짜리 식물이 유지가 되는 거지. 맞죠?
네.
그래서 결국 종족은 보존되는 것이 이 엔짜리가. 맞죠? 처음 시작이 이 엔이었잖아.
그렇게.
이 엔짜리였잖아. 시작이 이 엔짜리, 이 엔이었잖아. 됐나요?
네.
그럼 봐봐. 씨를 감싸고 있는 요 방.
백, 시간?
씨방. 잠깐만. 씨방.
아니, 아니요.
왜 이래? 스트레스 좀 풀어.
그것이 변해 열매가 된다는.
어, 씨방이 이제 열매가 되죠? 씨방이 자라서 열매가 됩니다. 씨는 그 열매 속에 들어있는 씨가 되는 거지.
네.
그지? 우리가 감을 먹으면, 어우, 씨방이 변해서 된 열매가 맛있잖아. 그지? 이런 씨방. 맛있어. 이래? 그 안에 씨가 들어있는 거죠? 그지? 씨가 들어있는 거야. 씨방이 변해서 된 열매가 진짜 열매야. 어, 참열매.
참열매, 그 헌열매라고도 있어요.
헛열매는 요 밑에 꽃받침, 꽃바퀴가 변해서 된 게 헛열매입니다.
아, 코받침. 음.
헛열매 세 가지가 있는데 헛열매를 제외한 나머지는 다 참열매야. 헛열매가 있어요. 일단 이 꽃받침이 변해서 된 게 헛열매인데 헛열매 잠깐 정리해줄게요. 헛열매 암기법은 헛열매의 종류는 첫 번째 딸기, 사과, 딸기, 배, 사과 세 가지입니다. 딸기, 배, 사과. 우리 되게 많이 먹는 거지.
네.
이거 되게 많이 먹는 놈들이 꽃열매, 아니 헛열매, 헛열매.
음.
나머지는 다 참열매라고 보면 돼요.
음. 네.
암기법은 헛!
서로 한 대씩 따귀를 때리는 놀이하고 있는 거야. 한 대 탁, 그래서 탁, 턱, 턱, 어! 아, 미안! 잘못 때렸어. 한 대만 때려야 돼, 두 대 때려. 헛! 헛으로! 잘못, 헛, 헛! 따귀를 두 배 때린 거지. 사과, 미안. 아, 자, 미안해요. <laughs> 자, 여기까지가 일단은 식물의 이제 수정이 수정 과정. 어떻게 수정되는지
네.
보면은 여기도 수정되고요. 여기도 수정되죠. 두 번 수정되죠. 자, 식물의 수정은 무슨 수정이라 한다? 중복 수정이라고 해줍니다. 중복 수정. 중복 수정 과정을 통해서 씨가 만들어지는 거죠. 그래서 중복 수정이라는 용어가 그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씨는 그냥 아무 때나 자라는 게 아니지. 적당한 온도와 적당한 토양, 온도, 수분 이런 것들의 조건이 맞을 때 싹을 틔우고 새로운 개체가 됩니다. 오케이.
도토리 그 중대치가 참 큰 종자네요.
저 엄청 큰 거지.
네.
오케이. 됐습니다. 자, 생식과 발생까지 정리를 했고요. 잠깐만 쉬었다가, 쉬었다가 사람의 생식에 대해서 정리를 할게요.
그 식물의 떡잎이랑.